GPR 탐사란 콘크리트 또는 지반에 전자파를 방사시킨 후 반사체에서 되돌아온 반사파를 이용하는 물리탐사법이다. 다음의 그림은 GPR 탐사의 개념도이며 그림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전자파를 방사시킨 후 콘크리트 및 지반 내에 형성되어 있는 구조체에 반사된 파를 수신하여 분석 및 파악하는 방법이다. GPR 탐사 목적. GPR 탐사는 주로 콘크리트 비파괴 조사 및 지반 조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며 탐사하고자 하는 심도에 따라 주파수를 조절하여 사용한다. 탐사 목적에 따라 분석 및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은 다음의 그림과 같다. 콘크리트 비파괴 조사를 목적으로 하면 철근 피복 두께, 내부 공동, 라이닝 강지보재 등을 파악할 수 있다. 지반조사를 목적으로 하면 지하공동, 지하매설물, 기반암선, 지하수위 등을 파악할 수 있다. 탐사 방법 및 절차. 아래 및 우측의 그림은 탐사 방법 및 목적에 따라 진행하는 방법 및 절차이다. 탐사 목적 및 현장 여건에 따라 우측의 그림과 같은 절차대로 진행한다. 우선 현장 여건을 고려하여 탐사 목적에 적합한 측선을 설정하고 그에 따라 탐사 심도, 사용 주파수 등 탐사 변수를 결정한다. 다음으로 시험 탐사를 통해 탐사 변수를 보정한 후 본 탐사 측선을 따라 GPR 탐사를 진행한다. 탐사를 통해 획득된 자료를 분석 및 해석하여 결과를 도출한다. 분석 및 평가 방법. GPR 탐사 자료는 반사파의 발생 여부와 발생 심도를 분석함으로써 매질 내부의 구조에 관한 정보를 획득한다. 획득된 자료는 다음과 같이 분석하여 평가한다. 아래의 그림은 예시 파일이며 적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면 평면 및 종단면상의 반사파가 발생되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다. 따라서 GPR 탐사로 얻어진 자료로 반사체의 위치 및 심도를 결정하게 되는데 분석 방법은 다음과 같다. 반사체 위치 결정. 지하 매설물과 같이 인위적으로 매질 내에 설치된 대상체의 표면에서는 반사파가 발생되고 획득된 반사파의 영상은 대체적으로 아래 그림과 같이 포물선의 형태를 띠게 되며 이 포물선을 분석하여 반사원의 위치를 결정한다. 반사체 심도 결정. 수신되는 반사파의 도달 시간은 왕복주행 시간이며 다음 식과 같이 전자파의 매질 내 속도를 이용하여 왕복주행 시간을 심도로 전환하여 심도를 구한다. 수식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다. 각 목적별 탐사 사례. 다음의 그림은 탐사 목적에 따른 영상으로 지장물, 지하공동, 기반암, 강바닥 탐사 시 획득된 영상이다. GPR 탐사 장비는 일반적으로 핸디형과 차량형으로 구분되며 탐사 현장에 따라 적용한다. 다음의 영상은 장비에 따른 탐사 영상이다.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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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바퀴 치워. 바퀴 나와, 바퀴 나와. 아, 야, 이거 꽂지 마. 나와봐.
지금까지 GPR 탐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